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규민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바로 비트코인 캐시 되겠습니다. 다시 비트코인이 반등 주면서 머리를 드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에프오엠씨가 생각보다 우리에게 어, 기대감을 안겨주면서 발표 나고 난 이후에 바로 이렇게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여기서 사야 된다라는 생각 제가 좀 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습니다. 초특급 호재가 한 개도 아니고 무려 두 개나 쌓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만큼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려볼게요. 지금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약간의 계기만 있더라도 지금 이 순간에 정말 큰 반등을 주고 있다라는 거, 폴리메쉬나 그로스톨 코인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어떻게 영상도 안 찍고 수익을 올렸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시바이누로 제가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 다들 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트 전부 풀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그때그때 잘만 따라오셨다라고 하시면은 오늘 날짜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장이 갑자기 튀어오르면서 여러분들께서도 급등 수익을 다들 이렇게 안아보실 수가 있었고요. 전부 다 다른 분들인 거 여러분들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오늘 날짜인 거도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같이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육오 육천백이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정규민 톡방 초대니까 정톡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메시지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고요. 아, 나는 카톡방 문자가 너무 많이 오는 거 번거롭고 힘들어, 따라가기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 당연히 이제 본업이 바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하루에 한 종목씩 급등 나오는 코인들 짚어드리고 있어요. 정문이라고 보내주세요. 정규민 문자입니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보내신 문자에 맞춰서 답장 드릴 겁니다. 정톡이라고 보내주신 분한테는 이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정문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매일 아침에 이제 오늘 올라갈 수 있는, 튀어 오를 수 있는 코인들, 지난 간밤새 미국에서 어떠한 호재가 있었다 하는 거, 그거 제가 타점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역시도 오늘자 수익 함께 누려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보니까 이 시바이누 영상이 조회수를 너무 많이 잡아먹다 보니 많은 분들이 영상에 문자를 주셨는데도 문자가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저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여기 통신사에다 전화도 걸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누락된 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는데 딱히 뾰족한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어떻게 하면은 누락 없이 답장을 다 챙겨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이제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달아주시면 되냐면은 제 번호로 예시를 들면 제 마지막 번호가 육천백이잖아요. 여러분들 마지막 번호를 이렇게 앞에 적어주세요. 그런 다음 댓글 달아주세요. 육천백 정문 하시면 제가 아, 정규민 문자라고 문자 주셨는데 이거 답장 못 받아보셨구나 하고 누락되신 분이네 알아본 다음에 바로 답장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톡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육천백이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어, 너무 말씀, 말 잘 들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육천백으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지 마시고 본인의 마지막 번호로 적으셔야지 제가 이제 대조해 본 다음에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 본인 마지막 번호 꼭 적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분들 먼저 좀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서 따라오시면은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얘기로 바로 넘어가가지고 지금 급하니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어떤 얘기를 좀 미리 드렸었냐 하면은 이 얘가 반감기가 십구 일 남았죠. 십구 일 남았죠. 제가 십칠 일 날에 영상을 한번 이제 찍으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예정일이 사월 오일이라는 거를 생각을 했었을 때 이십일 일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런데 이제 반감기나 그렇다라고 하면은 현재 위치에서 뭐가 많이 커져 있습니까? 기대 수익이 상당히 많이 커져 있다라는 거 제가 이 기사랑 같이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우리가 돈이 된다는 거 냄새 우리만 맡은 거 아니죠. 초특급 호재가 또 하나가 어떻게 연결이 되게 됐냐면은 바로 위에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지금 이게 사월 일일 달, 사월 일일 날에 상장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사월 오일에 반감기가 진행될 예정인데 여기서 뭐 최대한의 수익을 뽑아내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변동성 크게 키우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코인베이스 그 전에 상장한다고 공개해버린 겁니다. 차트랑 엮어서 생각을 하시면 어떻게 돼요? 횡보하면서 지금 매집을 굉장히 많이 한 게 우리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그러니까 사월 일일에 맞춰서 상장할 때 다시 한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사월 오일에 맞춰서 약간 조정 나온 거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봐도 두 번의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 시간이 좀 흘러가면 또 뭐가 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다. 사월 중순에 또 한 번 올라가는 거. 정말 못해도 지금 세 번의 기회가 비트코인 캐시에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하더라도 현재 위치에서 매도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약 홀딩을 하시면서 여유가 있으면 일정 맞춰서 추가적으로 이럴 때 물타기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갔을 때 수익을 어떻게 하겠다. 극대화를 좀 해나가시라고 제가 답답해서 이렇게까지 큰 목소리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매도 타점 잡는 거 이것만 좀 신경 쓰시고요. 시간 조금만 투자하시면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은 일들이 남아있다라는 거, 호재거리가 계속해서 남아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거를 직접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가 갈 건 알겠어. 비트코인 캐시 지금 세 번이나 더 올라갈 수는 있다고 그림 그려준 것도 다 이해가 갔는데, 이 파동이 이해가 가는데 내가 이거를 타점 잡는 게 너무 어려워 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실 수 있어요. 지금 몇 퍼센트 올라가는지 이거 먹어봐야 돼요. 단순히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도움을 좀 더 드리기 위해서 상단의 전화번호로 비캐라고 보내주세요. 이제 비트코인 캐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비캐라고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평단가랑 비중 적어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캐시 난 이제 진입을 좀 해볼 거야. 비캐 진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진입 가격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야, 왜 영상에서 공개를 안 하고 이렇게 문자를 하라고 하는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오전에 찍어도 여러분들이 저녁에 보시는 분들이 있고 새벽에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같은 이 알트 불장, 약 이렇게 비트코인이 올라가주는 장세 속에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일일봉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시간봉, 분봉 단위로 타이트하게 보시면서 따라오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시면 아, 더 올라간다고 하니까 지금 해야겠다 하시면서 수익 극대화를 다 놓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영상을 잠깐 일시 정지를 누르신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가지고 계신 분은 비캐, 그리고 내가 진입해 볼 거다 하시면 비캐진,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 분 한 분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답장 드리도록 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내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 했는데 답장 못 받아봤어 하시는 분들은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분들 먼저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댓글까지 꼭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누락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바이누 수익도 놓치시고 오늘자 그로스톨 코인도 수익 놓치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아, 너무 답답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댓글까지 마지막으로 이렇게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 제가 다른 거 없이 바라는 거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다른 유튜버들처럼 막 어떻게 하는 거 저는 안 바랍니다. 그죠? 채널 키워나가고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여, 이 영상을 거의 한 십 분 가까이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지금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제가 박수를 이렇게 쳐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미 부자 될 자격이 충분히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부자 되실 수 있는 분들 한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떤 거냐면 구독자 선물인데요. 바로 이 파일입니다. 야, 무슨 파일이 선물이야, 기대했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실 수 있는데 보시면은 목차 보이시죠? 정말 기본부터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기본 이렇게 캔들 보는 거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매매법이 가장 중요하죠. 실전 매매법. 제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지금 팔 년 넘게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추세 돌파 매매, 지금 수익 하락 시에도 수익 실현하는 방법까지 싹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파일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부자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유튜버들이 제 영상만 보면 부자 됩니다 이런 말 하는 애들 분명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걔네들 책임져 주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공부하시고 그리고 내가 부자 될 수 있는 힘을 길러 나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제 영상만 보라고 말 안 해요. 제 영상들 쭉 예전 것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영상 오늘 것만 보시면 됩니다, 이런 말 안 합니다. 그거는 오히려 짜치는 거죠. 짜고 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부자 되는 파일 받아보시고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지 비트코인 캐시가 떨어져도 어? 아, 나 조금 더 버틸 수 있어. 지금 이거 떨어지는 거 내가 예견했던 거야. 이렇게 하시고 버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의 영상도 보시고 다른 사람들 영상도 많이 찾아보세요. 그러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이 비트코인 캐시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요. 부자라고 이렇게 문자 메시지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부자 될 수 있는 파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바라는 거 하나밖에 없다 했죠? 하단에 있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이제 구독자 이벤트니까 꼭 좀 눌러주시기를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려보겠고요. 긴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이 비트코인 캐시 잘 따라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께서도 오늘처럼 저랑 같이 수익 극대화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